안녕! 성긍정의 독서일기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책은 바로 이 책, 포노사피엔스라는 책인데요. 어, 먼저 이 책은 성균관대학교 현직 교수님이신 최재붕 교수님께서 지으신 책이고요. 책 리뷰에 앞서서 이 책 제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이 북커버에 보시면 이 스마트폰 안에 있는 아기가 보이시나요? 바로 이 포노사피엔스라는 것은 스마트폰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새로운 신인류를 뜻하는 말인데요. 책 앞쪽에 간단하게 설명이 있어요. 뭐 이 용어는 최재붕 교수님이 처음으로 쓰신 용어는 아니고 어떤 그 경제학지에서 이천십오 년에 처음 나온 단어로, 기본적으로 이제 이 새로운 종족은 바로 포노사피엔스고 포노, 그 스마트폰을 신체의 일부처럼 사용하는 인류를 뜻하는 말이라고 해요. 음, 간단하게 책 전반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은 이런 새로운 인류 포노사피엔스의 등장으로 대다수의 산업이 재편성되고 있다는 걸 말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미 느꼈던 거는 아무래도 인터넷 쇼핑이 되겠죠? 온라인 쇼핑? 어, 더 이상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백화점이나 뭐 그 마트에 가서 직접 사지 않고 요즘에는 다들 스마트폰 이용해서 주문을 하잖아요. 뭐 십일 번가 뭐 에스에스지 이렇게 많은 다양한 온라인 쇼핑 그 매장이 있으니까 의류, 의류뿐만 아니라 마트, 뭐 또 명품까지도 전 세계 최저가를 찾아서 또 그걸 주문을 해서 굳이 시간 내서 그곳에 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클릭 몇 번으로 집 앞까지 배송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많은 마트와 백화점이 사라지고, 어, 또 제조업이나 유통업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많은 부분이 사라진 건 사실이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최근에는 이 스마트폰이 등장으로 어, 더 많은 산업 분야가 재편성이 되고 있는데, 그 예시로 나온 것이 예를 들면 뭐 우버, 그러니까 택시를 스마트폰 안에 집어넣었죠. 그리고 에어비앤비, 숙박업을 또 스마트폰 안에 집어넣었고, 음, 뭐 이미 시작된 것들 중에 또 뭐가 있을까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처럼 더 이상 친구를 시간을 내서 직접적으로 만나기보다는 온라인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점에 기반해서 전 사실 이 책 챕터 하나하나 정말 다 다루고 싶은데, 그랬다가는 또 지난번처럼 <laughs> 삼십 분짜리 영상이 나올 것 같아서 딱 한 챕터, 음, 그러니까 일기 형식으로 말 그대로 이 채널은 독서 일기잖아요. 딱 한 챕터를 꼽아봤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부분을 바탕으로. 그러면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다루고 싶은 한 가지 챕터는 바로 이 챕터입니다. 중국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 자, 이 말인즉슨 저는 이제 서면으로 이 책을 읽었을 때는 아니 우리 대한민국이야말로 이 아시아 최고의 아이티 강국, 어, 가장 어, 앞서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먼저 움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책에서 중국이 먼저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그래 그렇구나. 뭐 내가 직접 가보지는 않았고 직접 보지는 않았으니까 뭐 보면 그 왕홍 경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바로 때는 바야흐로 이 주 전에 중국 출장을 다녀왔어요. 그 전에 이제 베이징도 다녀왔고, 어, 이번에 이 주 전에 갔던 곳은 상하이인데요. 제가 진짜 정말 깜짝 놀란 게, 어, 그 당시 제가 뭐 좀 필요한 게 있어서 호텔 근처에 있던 우리로 치면 이제 그 이마트나 어, 홈플러스처럼 큰 대형 마트에 갔어요. 그래서 이제 좀 필요한 물건을 사고 또 저희는 또 출장을 가면 회사에서 현지 통화인 위안화로 바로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돈도 있겠다 해서 필요한 물건들 좀 사고 급하게 필요해서 이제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 줄이 꽤 길었어요. 그날이 칠월, 음력 칠월 칠석이었거든요. 근데 세상에나 마상에나 계산을 하려고 딱 이제 결제가 끝나고 이제 그 계산대에 영수증이 이렇게 찍 나오고 그러면 이제 자, 자동으로 돈통이 이렇게 팅 하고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팅 나오는데 돈통이 비어 있는 거예요. 현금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저는 너무 자연스럽게 이제 현금을 꺼냈어요. 그랬더니 되게 점원분이 당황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무전 그 워키토키로 이제 상사분, 그분 점원분의, 어, 캐셔분의 상사분한테 저, 연락을 취해서 이제 그분이, 어, 오셔가지고 내려오셔서 이 상황을 보시고 영수증을 받아다가 제가 얼마 가지고 있는지를 보고 그 잔돈, 잔돈 거슬러줘야 할 잔돈을 또 다른 어딘가로 이동을 하셔서 그 잔돈을 가지고 오셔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주변을 한번 돌아봤더니 저랑 그 같이 갔던 저 친한 언니 상사분, 그 언니 선배님이랑 저만 현지 그 위안화를 쓰고 있고, 정말로 제가 한 십 분 정도 쳐다봤는데 아무도, 현금으로 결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심지어 카드도 아니에요. 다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띡 이렇게 뭐 삼성페이 이런 것처럼 이렇게 결제를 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너희 이제 그 현금 안 쓰냐고. 그러니까 이제 어, 거의 없다고 이제 저보고 외국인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내가 중국인인 줄 알았나 봐요. <laughs> 생각 때문에. 근데 어, 나 한국인이다 이러니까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있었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되게 깜짝 놀란 부분은 마트, 그러니까 대형 마트야말로 가장 일상 깊숙이 있는 기본적인, 어, 부분이고, 그런데 정말로 남녀노소를 떠나서 모두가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하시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아무리 이렇게 뭐 편하다고 한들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편한 시스템이 도입이 돼도 기존의 분들은 그 기존 시스템을 고수하려는 성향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로 제가 갔던 그, 그곳이 상해에 있는, 상해 중심가에 있었던 마트여서 그랬을까요? 베이징에는 그래도 현금을 쓰시는 분들을 본 것도 같은데 정말 상해에서는 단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뭐 동방명주에 갔을 때라든지 아니면 뭐 그냥 동네 국수집을 갔었을 때도 만둣국집, 국수집 이런 동네 가게를 갔을 때도 다 이렇게 큐알코드를 이렇게 찍어서 스마트폰으로 결제하시지 현금을 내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중국이 정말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구나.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음, 잠시 쉬고 있었던, 아니죠, 오랜 기간 쉬고 있었던 중국어 공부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이 책을 읽지 않았다면 그냥 지나치고 말았을 텐데, 음, 정말로 시대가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있고, 음, 전 세계에 이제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음, 감명을 받았다고나 할까요? <laughs> 인상 깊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어디선, 어디선가는 어, 그래서 이 변화에 대해서 더 잘 알고 더 준비를 하고, 어, 거기에 맞게끔 나도 이제 발맞춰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 부분으로 골라봤습니다. 제가 이 포노사피엔스라는 책을 읽고 이렇게 독서일기를 쓰면서, 어, 독서일기를 촬영하면서 제가 생각한 점이 하나 있어요. 과연 이런 새로운 인류 종족의 등장으로 변화하는 이것들이 과연 다 옳, 옳고 편리하기만 할까? 거기에 따른 부작용은 없을까? 분명 부작용은 존재한다라고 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스마트폰 중독 현상이라고 하죠. 게임에 중독되고 스마트폰에 중독되어서 또 많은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반면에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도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유튜버를 진행하는 입장으로서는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지방 출신이에요. 어, 수도권 뭐 서울, 부산 이런 곳이 아니라 지방에서 출신을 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졸업반, 대학교 졸업반 시절에 승무원이라는 꿈을 꿨는데, 근데 이제 진짜로 지방 출신이다 보니까 혈연, 지연, 학연 없이는 승무원, 현직 승무원을 만나보기도 불가능했고, 또 그리고 학원을 다니거나 뭐 과외를 다니거나 하는 것도 없었어요, 아예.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제가 만약에 뭐 현직 승무원의 조언을 듣고 싶다든지 이런 컨텐츠가 궁금하다면 바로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어, 그분의 의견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또 하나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기도 한데요. 저는 이렇게 책을 읽고 이 책에 대해서 같이 얘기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하고 항상 꿈꿔왔는데, 근데 이제 다들 제 친구들 다 또 다 취직하고 열심히 일하고 있고, 또 이렇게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같이 시간을 내서 만나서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반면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하면 뭐 비슷한 시기에 아니면 뭐 이 책을 이미 읽으셨다가 또 이렇게 기회가 닿아서 또 얘기를 나누고 싶은 또 그런 사람이 어딘가에 존재할 수 있고, 또 저는 그 사람과 이렇게 댓글이라든지 뭐 이렇게 영상으로 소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책을 두 번, 세 번 읽은 효과도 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는 좀 한 번 읽은 책 더 깊게 알고 싶고 또 다른 사람의 의견도 궁금하고 재밌더라고요, 일단. 어, 그러니까 이처럼 또 이런 새로운 신인류의 등장으로 분명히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도 존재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겠다 싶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꼭 다루고 싶었습니다. 음. 아, 마지막으로 이 책의 추천 이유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는 일단 책이 굉장히 쉽습니다. 아, 이거는 뭔가 책 제목이나 이 디자인 너무 어려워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 책의 저자분도 교수님이 쓰신 <laughs> 책이에요. 현직 대학 교수님이 쓰신 책이라 저는 의뢰 어, 너무 어렵지 않을까. 근데도 주변에서 너무 적극 추천을 하고 이건 필독서라고 저 역시도 추천을 받아서 읽은 책이거든요.
근데 너무 쉬워요. 그냥 뭐 유튜브 얘기, 뭐 게임, 게임 얘기, 뭐 신세대, 구세대, 뭐 다 그냥 우리 현실에서 일어나는 얘기를 다루고 있어서인지 정말로 정말 독서 초보가라고 해도 하루 만에 읽을 정도로 되게 쉽게 쓰여진 책이라는 점이고요. 또 두 번째는 어, 시대의 이제 그 변화, 현재 산업이 많은 부분이 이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지금 재편성되고 있는 그 변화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직업군에서 뭐 어떤 일을 하든, 개인 사업을 하든, 아니면 뭐, 그 뭐, 그래, 백수인들. 시대가 어떻게 변하는지는 알아야 되고, 지금 내가 종사하는 이 사업까지도 이 스마트폰에 의해서 재편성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책은 사실 추천서라기보다는 필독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건 꼭, 진짜 어머 이건 꼭 읽어야 해 라는 책이 바로 이런 책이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꼭 꼭 이 책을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긍정의, 성긍정의 독서일기 이 편이었습니다. 안녕! 꼭 읽어주세요. 안녕!